하연아, 지금 몇 시야? 9시 15분인데 지금 왜 안 자는 거야? 왜 안 자, 하연아? 말해줘, 왜 안 자는 거야? 응? <laughs> 하연아, 왜 안 자는 거냐고? 왜 안 자는 거야? 응? 하연아, 왜 안 자는 거야? 회피하지 말고. 하연아, 하연아, 왜 안 자는 거냐고? 왜 안 자는 거냐고? 하연아, 왜 잠을 안 자냐고? 응? 지금 몇 시야? 응? 안 잘 거야? 하연아, 안 잘 거야? 안 잘 거냐고? 응? <laughs> 안 잘 거냐고? 쪽쪽이 물어.